안녕하십니까, 김해중고차 유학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신형 SM5 차량입니다. 뉴 SM5 임프레션 후속 모델로 나온 차량이고, 일단은 2011년식 차량입니다. 보시면 알겠지만은 진주색 바디에 아주 깔끔한 차량이고, 그 다음에 신형 모델이다 보니까 사이드 리피터에 깜빡이가 들어간 모델입니다. 사진에서 보듯이 여기 보시면 타이어하고 트레이드 상태는 너무나 좋네요. 21555 ZR17 17인치 휠을 사용하고 있는 타이어입니다. 뭐 제가 볼 때는 구입하시고 난 뒤에 뭐 타이어나 뭐 트레이드 걱정은 크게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색상은 뭐 중고차 시장에서 인기가 많은 진주색 바디의 차량입니다. 뒤에 트렁크에서 보시면 엠블렘이 SE라는 등급의 차량입니다. 뭐 현대나 현대 YF라든가 그 다음에 기아의 K5하고 K5 차량하고 비교했을 때는 중고차 시세가 조금 차이가 나다 보니까 좀 저렴한 금액으로 타기 쉬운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보시면 뒷좌석에 보시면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, 뭐 고급 차량처럼 뭐 실제 가죽이 아니고 인조 가죽이라고 보시는 게 좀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에어컨이나 이런 공조기를 틀게 되면 뒷좌석에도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뒷좌석에 앉아 계시는 분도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센터 fascia 라인으로 가시게 되면 이게 이 연식 때부터 전자 파킹이 들어가는 모델입니다. 네, 전자 파킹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그리고 보시면 이제 순정 하이패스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, 그 다음에 제가 너무나 중고차 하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스마트키가 적용된 모델이라는 점, 그 다음에 프로토 에어컨 공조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연식이 무색할 만큼 실내 가죽 시트 상태나 이런 거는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주행거리가 저기 지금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7만 한 5천 킬로 주행한 실주행거리입니다. 여성분이 운행하신 차량이고, 차는 뭐 혼자 운행하셨는가 굉장히 깨끗하게 잘 탔습니다. 뒷좌석도 뭐 따로 사진도 제가 올리겠지만, 그리고 핸들은 가죽 핸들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이 차량을 지금 매입해서 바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혹시나 혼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매장에, 중고차 매장에 입고하고 이러면 아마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하지 않겠나 싶습니다. 혹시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그리고 행여나 구입 의사가 있으시면 전화번호 16-9899, 010-4316-9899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. 혹은 김해중고차 유학으로 검색하시면 잘 나옵니다. 감사합니다.